아들, 엄마 신발이 완전히 망가졌는데 새 신발 하나 사줄 수 있을까?
수선하면 충분히 더 신겠구만. 뭐하러 새 걸 사요?
여보, 어머님 신발 5년이나 신은 건데 이제 새 걸로 바꿔드려야 하는 거 아니에요?
사긴 뭘 사? 우리도 빠듯해. 먹여주고 재워주고 그거면 됐지.
어머니 이제 스스로 돈 버세요.
엄마, 이 옷들 좀 빨아주세요.
잠깐, 어머니 이제부터 유료로 일하실 거야. 셔츠는 3,000원, 외투는 2만 원, 바지는 2,000원 계산부터 해.
옷 몇 벌 빨아주는데도 돈을 달라고.
당연하지. 당신 지금 어머님이 얹혀 산다고 싫어했잖아. 이제부턴 공짜는 없어.
아니, 그래도 가족끼리 이건 아니지.
그럼 직접 하면 되겠네.
줄게, 주면 되잖아.
며느리가 참 현명하네요.
잠깐, 밥 먹기 전에 먼저 요리값 계산해. 추가로 설거지비도 있어.
아니, 요리값 내는 건 그렇다 쳐도 무슨 설거지비까지 받아.
왜? 싫어? 그럼 직접 요리해. 다 먹고 직접 설거지도 하고. 자, 우선 계산부터 해볼까? 칠리새우 3만원, 피망볶음 2만원, 배추무침 2만원, 여기에 설거지비 10,000원 총 8만원. 안 먹을 거야?
마지못해 돈을 꺼내는 남편. 잠시 후.
어, 그래 빨리 와. 엄마, 화장실 청소랑 과일 좀 씻어줘요. 친구 오기로 했어요.
어머니, 뭐 하세요?
화장실 바닥 좀 닦았어.
또 일 시켰네. 제가 얘기할게요. 여보, 방금 어머님한테 돈 주고 일 시킨 거야? 청소 10,000원, 과일 씻기 5,000원, 총 15,000원.
당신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
가정부 고용해도 월 300, 400은 들걸? 어머님처럼 연중무휴로 집안일하고 아이까지 돌봐주시는데 그 가치는 다 어떻게 계산할 거야? 만약 어머님이 안 계셨으면 우리가 편하게 일할 수 있었겠어? 가족이라고 당연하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. 이제부턴 어머니 무시하지 말고 감사하며 살아.
부모님의 희생은 돈으로 계산할 수 없습니다. 며느리의 현명함을 통해 어머니의 가치를 깨닫는 과정이 좋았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